재인 씨, 재인 씨. 우리 어디 뭐 이렇게 커피 한잔 할까요? 어? 아, 그러니까 흥, 흥분하지 말고. 그러니까 이 상황이 미쳐버릴 것 같아요 지금. 재인 씨 얘기 좀 해요. 아니 내 말 좀 들어봐요. 내 말 좀 들어봐요. 예?
놔! 이거 안 놔? 꺼져, 나쁜 새끼.
아니 제, 제...
아,
아, 괜찮으십니까?
괜찮아. 잠깐 현기증이 난 거야.
재인 씨! 재인 씨 얘기 좀 하자. 아니 근무 시간에.
빨리 여기서 나가주세요.
지금 수술복에 가운 차림으로 뛰쳐나간 거야?
예.
저건 도대체 언제나 철이 들어. 그리고 저 멸치 같은 녀석은 왜 자꾸 눈에 띄고. 정작 좋아한다는 놈은 아프다고 하지 않았어?
네. 그 상태가 나빠진 건 아닌지 알아보겠습니다.
내가 알아버렸다고 하지 말고 조용히 알아봐.
예, 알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.
사모님, 이사장님 오셨는데요.
뭐? 아니 여기 못하라. 할 얘기 있으면 변호사를 통해서 하기로.
도대체 뭐 하는 여자야?
이 나이에 취미생활하는 게 그렇게도 고가워요. 아이고, 뭘 그렇게 오래 끌어. 재산분할 딱 합의하면.
앉아.
앉긴 어딜 앉아요. 서서 용건만 보고 가면 되지.
재인이 일이야.
재인이 뭐요?
왜 쓸데없는 짓을 해서 일을 크게 만들어? 원장한테 전화는 왜 해?
아니 그럼 손주 사이가 될지도 모르는 애가 위중하다는데 병원을 다섯 개씩이나 가지고 있으면서 그 전화도 못해요? 아유 그럼 손주 사이가 아니라 친구 아들이라도 그런 전화를 해요 난. 아유 그게 무슨 뭐 이렇게 남복거는 일이라고 여기까지 달려와 달려오길. 사람이 그러는 거 아니에요. 병원이 뭐 하는 데야. 사람 목숨 구하는 데지. 아유, 손녀라고 많기를 해. 달랑 고자 그거 하나 있는 거 지 애비도 없이. 당신 그 좋아하는 객관화 그거 손녀딸 사랑하는 남자가 숨 넘어간다는데 갖다 붙이는 단어 아니라고요. 다른 사람들은 다 게으르고 무능해서 당신 덕 보는 사람만 보이죠. 세상 그렇게 불쌍하게 살다 보면요, 주위에 사람 하나도 없이.
재인이 병원 뛰쳐나갔어.
연락 두절이야. 전화도 안 받아.
아니, 그 머슴애가 어떻게 잘못됐대요?
그 머슴애는 깨어났어.
아, 그런데요.
음.
얘기해봐요. 그래서요.
그 머슴애가 양다리였대.
당신 이걸 어떻게 알아요? 설마 또 사람 붙였어요?
그 처자가 병원에 와서 우리 재인이는 공개적으로 세상에 다시 없는 불쌍한 여자가 됐어.
어머.
이제 사태 파악이 좀 되시나?
아우, 미련한 거. 내가 그렇게 남자 따라서 내려오는 거 아니라고 그렇게 말렸는데. 그래서 지금 걔 어디 있대요?
음.
이런 데서 약속 잡고 데이트하는 게 얼마만인지 기억도 안 난다.
미안해요.
아이, 뭐 일부러 그러는 것도 아니고 사람 살린다고 그러는데. 나는 캐나다나 가야 이런 시간이 올 줄 알았는데. 아, 맞다. 거기 그 집 구할락 하는데 타운하우스가 안 낫겠나?
아, 그냥 알아서 하세요.
아, 또 재미없네. 뭐고 저는.
새로운 인턴인데 여기 왜 왔지? 아, 가끔씩 저렇게 폭발하는 아들 있어요.
스위트룸 주세요. 그리고 지금 카드가 없거든요.
아, 저...
이 호텔 멤버십 있어요. 지금 안 가져왔는데 등록돼 있을 거예요.
오랜만입니다. 이사장님은 건강하시죠?
네.
해드려.
편히 쉬십시오. 그럼.